그림자 소환. 그림자 소환. 스파이크를 떨어뜨렸다.
스파이크를 확보했어. B지점 적 발견.
제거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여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준비 중이다.
A에서 적 발견.
그림자 소환.
스파이크를 내려놨어. 스파이크 확 궁극기가 준비됐어.
죽어라. 그림자 소환. 그림자가 간다.
재장전 중. 시야 차단.
잘 안 보일 거다.
사라져.
이쪽이야. 적 발견. 재장전 중.
그림자 소환.
딱 거기.
운반자가 처치됐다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운반자가 처치됐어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시야를 훔쳐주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림자가 간다.
약점을 공략하는 거야.
그림자 소환. 시야를 훔쳐주지.
사냥 시작이다.
그림자가 간다.
그만.
시야 차단.
제대로 맞았다.
모두 색출하자. 저 레이나를 막아내겠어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여기야. A에서 적 발견. 재장전 중.
한심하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스파이크 확보. 스파이크를 내려놨다. 여기 스파이크다. 스파이크를 확보했다. 여기야. 여기야.
지옥불을 받아라!
다물어.
궁극기
B 지점 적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여기야. B 지점 적 발견. B에서 적 발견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자수. 시야를 훔쳐주지. 포기해라. 그림자가 간다.
여기야.
시야를 훔쳐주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그림자 소환. 시야 차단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쪽이야. 여기야.
포기해. 충전이 필요하다. 그림자 소환. 처치했다. 준비 중이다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욕불을 받아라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무도 내 악몽에서 벗어날 순 없다.
무기 발견.
30초 남았습니다.
끝났군. 일단은 말이지.
수비팀 승리.